우와! 안녕하세요. 월요일의 여자 먹방 여신 김지아입니다. 이곳이 바로 푸드엔조이 맛있는 경남이 탄생되는 편집실인데요. 이렇게 많은 촬영분 중에서 친절한 최 피디님이 선택한 맛은 뭘까요?
친절한 최 피디가 선택한 대단한 맛은? 푸드엔조이 맛있는 경남. 오늘은 진짜 차맛을 보러 왔다. 시원한 바다 전망은 기본. 앤티크한 가구와 세계 유명 차 세트, 희귀 찻잔까지 보는 재미가 더해져 경남은 물론 전국에서 진짜 차맛을 안다는 사람들이 몰려오는 곳이다. 푸드엔조이 맛있는 경남. 유기농 인증을 받은 최상급 차와 독일 유학파 티 소믈리에가 엄선한 차 한 잔의 여유. 지금부터 음미해보시죠.
와, 제 앞에 정말 많은 종류의 차가 있는데 사실 저한테는 이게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 같아요. 다 똑같은데요. 음, 이 허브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향 때문에 좀 꺼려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잖아요.
네.
어, 그런 분들은 어떤 걸 마셔야 되는 거죠?
어, 처음에 강한 것보다는 약간 달콤하면서 부드러운 티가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sweet honeybush를 먼저 한번 권해드릴까 하는데요.
색이 이렇게 붉은 빛이 나요. 저는 이런 붉은 빛이 나는 허브차는 처음 봤거든요. 사실 이 허브차 하면은 녹색을 생각을 하잖아요. 달달, 허니, 허니. 아니, 여기 정말 설탕을 얼마나 넣으신 거예요? 허브차가 어떻게 이렇게 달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결코 설탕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달달한 허브차가 어딨다고요?
백 퍼센트 식물 자체입니다. 네, 이건 백 퍼센트 honeybush 식물만 들어있는, 어, 허브차입니다.
어, 식물인데 이렇게 달달한 향이 나는 거예요?
예.
허브차의 편견을 제대로 깼어요. 이 달달한 허브차 한 잔 마시면 기분 전환이 제대로 될 것 같은데요.
보기만 해도 달콤해지는 애프터눈 티 세트. 쿠키와 샌드위치 등 간단한 디저트류를 삼 단으로 플레이팅한다. 오늘은 홍차와 녹차가 블렌딩된 마틴 파리지앵.
음, 꽃에서 제 향기가 나요. 이거 지금 생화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afternoon tea 세트를 이렇게 드시면 저희 플로리스트 선생님께서 아침마다 이렇게 꽃을 다 준비를 해주십니다. 네.
이것도 생화인가요?
네, 드시면 안 돼요.
아, 먹으면 안 되는 거고요.
예약 시간에 맞춰 만드는 샌드위치부터 뉴질랜드 명품 버터로 만드는 스콘, 달지 않고 쫀득한 정통 파리식 마카롱까지 예술적인 맛.
아, 샌드위치 먼저 드시고 밑에 단부터 이렇게 올라가서 달콤한 걸 마지막으로 마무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담는데도 다 이유가 있었던 거네요. 저는 그냥 이렇게 보기 좋은, 먹기 좋은 손으로 그냥 놔둔 줄 알았거든요. 먹방 여신의 이름으로 널 맛있게 먹어! 줄 테다!
아삭한 채소와 담백함을 담은 샌드위치, 가볍게 연속 먹방.
상큼하면서 아, 홍차를 부르는 그런 맛이에요.
네.
홍차랑 제법 잘 어울려요.
차와 함께 먹으면 더 빛나는 디저트 먹방 시작. 차별화된 식재료를 기본으로 매일 아침 전문 파티시의 손끝에서 완성되는 다채로운 수제 디저트. 달콤한 디저트와 향이 풍부한 홍차로 편안해지는 시간.
네, 이것은 에스프레소 아포카토가 아니라 홍차를 우려서 만든 아포카토입니다.
어, 아포카토 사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건데요. 과연 홍차로도 그런 맛이 날지 궁금하거든요. 이대로 먹으면 되나요?
스푼으로 예쁘게 떠서 드십시오. 네. 마시면 안 되세요.
바닐라 아이스크림 위에 진한 홍차, 아쌈을 부어주는 홍차 아포카토.
홍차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또 이렇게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마창대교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바다 전망을 만끽할 수 있다. 해안도로를 따라 시원하게 드라이브를 즐긴 후 톡톡 튀는 레시피로 만드는 신선한 디저트까지 품격 있는 세계 유명차를 즐길 수 있었던 시간, 친절한 최 피디의 선택이었습니다. 푸드엔조이 맛있는 경남, 현장 촬영 스태프들이 선택한 최고의 맛을 거제에서 만나봅니다. 푸드엔조이 맛있는 경남, 수려한 거제 바다를 따라가다 보면 화사하고 예술 같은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오늘의 장소 도착. 높은 천장과 넓은 창으로 들어오는 탁 트인 바다 전망에 국내는 물론 해외 관광객의 예약까지 쏟아진대요.
특별한 바다 전망, 최상급 식재료와 화려한 플레이팅의 완성, 감동적인 맛 만나보시죠. 오늘의 에피타이저, 스페인 대표 이베리코 하몽 멜론.
음? 하몽에다가 아, 이 안에 멜론인가요?
예.
와, 이 상큼한 멜론 향이 너무너무 절묘하게 잘 어우러지는데 이래서 이게 바로 이 스페인을 대표하는 맛이라고 하나 봐요.
그렇죠.
와, 이 화이트 와인에다가
예.
하몽 멜론을 함께 먹으면
음, 이거 상큼한 화이트 와인을 같이 먹으니까 또 식욕을 굉장히 돋궈주는데요.
예. 멜론 주스를 가지고 캐비어를 만들었습니다.
네.
같이 곁들여서.
아, 멜론 캐비어요. 아, 이것도 같이 먹는 건가요? 어, 좀 독특하네요.
네.
음.
거제 특산물 파스타.
음? 멍게? 음? 멍게 맞아요?
예, 천혜 거제의 자연 해산물만 이용해서 그래서 특별히
아니, 주방장님, 굉장히 고소한 이 파스타 소스에다가 이 향긋한 바다향을 닮은 이 멍게의 조화가 끝내줘요, 정말.
거제도산 멍게에 맑은 조개 육수, 고소한 크림 소스를 더한 다음 향이 좋은 이탈리안 채소 루꼴라를 올려주면 건강이 듬뿍 담긴 멍게 파스타.
이 멍게가요, 안에서 굉장히 쫄깃쫄깃하게 느껴지거든요. 음, 씹는 재미도 있어요.
비주얼부터 남다른 다음 파스타는
어마어마해요.
활랍스타입니다.
활 랍스타요?
싱싱함의 극치, 활랍스터 반마리를 통째로 올린 토마토 파스타.
음, 와, 굉장히 알차네요. 속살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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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다음 요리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일반 피자와 달리 저희는 랍스타와 킹크랩을 같이 넣어서 토핑을 해서 만든 명품 피자입니다.
식재료부터 최고만 모았다. 화덕에서 구운 특별한 피자.
이 안에 랍스터와 킹크랩이 들어있다고요? 음, 음.
자, 기다리신 메인 요리입니다.
아니, 지금 메인 요리라고 하셨어요?
여름철 최고의 바다 보양식, 농어.
음, 생선의 비린 맛이 전혀 없어요. 고소하면서 이 달달한 소스 맛이 굉장히 좋고요.
허브와 레몬 등으로 마리네이드한 농어를 생크림과 밀가루에 묻힌 다음 허브를 띄운 팬 위에 올려 굽는다. 앞뒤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화려한 불쇼로 비린내를 화끈하게 잡고 속살은 촉촉하게 올려주고 농어 파프리카의 결정적인 맛! 오븐에 구운 파프리카와 크림, 버터 소스를 갈아서 만든 소스와 더해주면 원재료의 풍미를 살린 농어 파프리카 완성!
알싸한 느낌이 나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매콤한 느낌? 감칠맛 나는 느낌이 있고요. 이 농어의 껍질이라고 하죠. 쫄깃쫄깃하고 쫀득쫀득해요.
푸른 거제 바다를 만끽하면서 즐겼던 이탈리안 요리. 현장 제작진의 선택이었습니다. 먹방 여신 김지아를 감탄하게 한 그 맛은? 맛있는 향기 진하게 전해주는 푸른 바다의 진해. 오늘의 메뉴는 요즘 같은 날씨에 제격이니 주목! 푸드엔조이 맛있는 경남. 싱싱한 식재료의 맛을 온전히 즐기는 샤브샤브. 특급 레시피로 완성되는 육수와 다양한 소스로 색다른 맛을 느껴보세요.
사장님, 이거는 왜 시장 가면 어묵 만들 때 이렇게 이렇게 튀겨서 만들잖아요.
네.
아, 이거 수제 어묵.
수제 어묵이 아니고 이거는 닭스미레라고 합니다. 예.
닭슴이래요?
네, 닭고기 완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차, 하차, 차, 차, 차.
정말 부드러운 닭고기를 사용했습니다.
음, 다진 닭고기살이 정말 부드러워요. 근데 이 부드러운 식감에다가 이 당근이랑 연근, 맞아요? 연근의 향이 그냥 쫙 퍼지는데,
특제 소스로 버무려 하루 동안 숙성한 뒤 대나무 그릇에 담아내면 끝! 마음까지 살랑살랑 흔드는 최고의 식재료 등심부터 부채살까지 한우.
음, 먹방 여신의 이름으로 널 맛있게 먹어 줄 테다! 뿅, 뿅, 뿅! 이 최고의 맛이 나오면 자동으로 나오는 이 머리띠예요.
네.
사장님, 자부심 가지셔도 되겠어요?
좋습니다.
이 한우의 중심인 등심을 먼저 맛을 볼게요.
네.
어? 사장님, 그런데 아까부터 보니까 고기가 바뀔 때마다 육수도 바뀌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묵은지 스파이시 육수인데 일 년 이상 된 묵은지를 사용해서 직접 끓여낸 육수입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이 한우의 중심, 등심을 맛을 봤는데 다음은?
부채살입니다.
딱 보기에도 벌써 이 부채살이 굉장히 야들야들해 보이거든요.
매콤한 묵은지 육수에 쫄깃한 부채살이 만나면
음, 한 번에 집어서 음, 진짜 야들야들해요.
네, 감초 불고기 육수라고 일본의 스키야키 형태로 된 육수입니다. 예, 저희 불고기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키야키요?
달짝지근하면서 감초가 나는 그런 육수입니다. 감초 불고기 육수에는 저희 특별히 온천 계란이 나가고 있습니다. 온천 계란에 고기를 찍어 드시면 됩니다.
고기를 넣어서 계란 소스에 찍어서 먹는다고요?
네, 불고기는 약간 단향이 있기 때문에 계란과 중화가 되어서 고기를 담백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스키샤브? 폰즈 소스랑 계란 반숙을 풀어낸 이 소스에다가 이렇게 찍어 먹는 거잖아요.
네. 네, 듬뿍 찍어 드시면 됩니다.
요게 바로 스키샤브.
네, 맞습니다.
오, 어떻게 이렇게 대단한 맛이 날 수가 있죠? 샤브샤브에 이런 맛의 신세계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네.
약간 좀 비릿한 향이 나지 않을까 사실 조금 걱정했어요.
네.
전혀 그런 맛이 없어요.
네.
이게 지금 폰즈 소스가 같이 들어가서 그런 건지 뒷맛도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일석이조 같아요. 한 번에 이 달걀이랑 한우를 같이 먹는 것 같은, 네, 정말 새로운 시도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새로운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카슈마요?
네, 한치와 명태살의 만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살짝 찍어서 한 입에 쏙! 음? 겉에 한치기 때문에 굉장히 쫄깃쫄깃한데 안에 명태살이 들어있어서 정말 부드러워요.
네,
만두처럼 살짝 쪄서 즐기는 이카슈마 잘 먹었습니다. 식재료 본연의 맛을 생생하게 살려주는 샤브샤브 요리. 먹방 여신이 선택한 마지막 요리였습니다.
최고의 비주얼과 최고의 맛으로 그동안 맛있는 월요일을 만들 수 있었던 건 시청자 여러분의 반응 덕분이었습니다. 먹방 여신과 푸드엔조이 맛있는 경남은 여기서 멈추지만 더 닦고 조이고 재정비해서 언젠가 다시 맛을 전하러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푸드엔조이 맛있는 경남 김지아였습니다.
푸드엔조이 맛있는 경남. 지난 일 년 삼 개월 동안 경남 최고의 맛을 찾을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직접 발로 뛰어 맛을 찾고 전해드리는 이 코너를 다시 전할 그날을 기다리며 지금까지 맛있는 월요일 푸드엔조이 맛있는 경남이었습니다.